이분이 청색 투피스를 입어도 이쁘겠다, 한복을 입어도 한복 라인이 이쁘겠다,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남자가 딴 생각하면 안 되는데 우리, 우리 홍춘실 목사님이십니다. 먼 데서 오셨고 말씀도 통하시고 꼭 귀한 시간 발전을 위해서 이렇게 오셨습니다. 여러분, 홍춘실 목사님 여러분 뜨겁게 환영해 주세요. 박수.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또 목사님이 뭐, 뭐 이런저런 얘기를 하셨고, 목사님들 다 좋은 말씀 하셔서 살짝 떨려요. 살짝. 많이는 안 떨리지요.
살짝.
네, 살짝 떨려요. 저는 목사님들의 말씀을 들으면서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내가 이 단에 서서 목사님들에게 어떤 메시지를 드려야 될까? 기도를 했어요. 우리 목사님들 마음속에 어떤 메시지를 드려야, 아, 저 홍 목사가 얘기하는 걸 한 번 좀 더 생각해보고 기도해봐야 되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가지시면 난 성공한 거다 라는 생각으로 마태복음 십삼 장 사십칠 절에서 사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다 아시는 말씀이에요. 천국은 마치 바다에 그물을 치고 각종 물고기를 모아서 물가로 인도해다가 좋은 고기는 그릇에 담고 못된 고기는 내어 버리느니라 라는 말씀은 다 아십니다. 목사님들, 고기 맞으시나요? 고기 아니세요? 맞아요? 안 맞아요?
맞아요.
네, 맞죠? 그러면 우리 목사님들은 그물에 걸리신 거예요? 안 걸리신 거예요? 걸리셨어요? 안 걸리셨나 본데? 그물은 하나님의 말씀이죠? 네. 그래서 그물에 걸렸기 때문에 예수를 믿고 예수님을 증거하시는 목사님들이 되신 거예요. 자, 이 말씀은 어떤 그물에 걸렸느냐라고 제가 지금 의문을 제시하고 싶은 거예요. 어떤 그물에 걸려, 어떤 말씀에 걸렸느냐는 겁니다. 말씀을 크게 보면 구약과 신약이 있죠. 그러면 구약의 말씀에 걸리셨어요? 신약의 말씀에 걸리셨어요? 확신하실 수 있는 분? 저는 확신합니다. 신약에 걸리셨어요? 땡.
구약에 걸리셨습니다. 신약에는 아직 안 걸리셨어요. 내가 왜 신약에 안 걸렸다라고 자신할 수 있는 성경을 앞으로 제시를 해드릴 거기 때문에 오늘 제가 뭐 아까 얘기 말씀드렸죠. 목사님들 마음속에 정말일까? 아니면 어떡하지? 라는 퀘션, 의문을 제시하는 제가 메시지를 드린다고 했거든요. 구약 말씀에 걸리셨어요. 구약 말씀, 구약을 이루신 예수님, 아까 어떤 목사님이 요한복음 오 장 삼십구 절을 인용해서 예수님이 증거하신 말씀이 신, 구약의 말씀이다라는 것을 증거하셨거든요. 구약의 말씀을 이루신 예수님을 우리가 영접했으니까 구약의 말씀 안에 우리가 걸린 거죠. 자, 신약의 말씀에 걸렸다면 그래서 뭐 하냐면 이천 년 동안 우리는 뭐를 하는 거냐? 신약의 말씀을 걸리려고 노력한 거야. 신약의 말씀의 그물은 무엇이냐? 무슨 말씀이냐면 계시의 말씀입니다. 아까 목사님들 계시록 많이 얘기하셨어요. 계시록 오 장에 봉안책의 말씀이 있습니다. 계시록의 이십이 장 십팔 절 십구 절 제가 어떤 목사님이랑 같이 읽었는데 갈강하지 말라고 했어요. 목사님들 통달하셨습니까? 다 통달하셨다면 일곱 별 일곱 금촛대 일곱 머리 열 뿔 가진 짐승 일곱째 나팔에 대한 실상을 아셔야 돼요. 계시록은 예언 맞습니다. 그 예언대로 나타난 뭐가 있겠죠? 실상이 있겠죠. 실체가 있겠죠. 계시록은 설계도니까. 그러면 그 실상을 보고 듣지 못했다면 아직 신약, 신약의 그물에 걸리지 않으신 거예요. 자, 이거는 계시록 이십이 장 팔 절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가 한번 읽어주실래요?
이것들을 보고 들은 자는 나 요한이니 내가 듣고 볼 때에 이 일을 내게 보이던 천사의 발 앞에 경배하려고 엎드렸더니. 아멘.
네, 이것들을 보고 들은 자는 나 요한이니. 이것들은 뭐예요? 요한 계시록의 말씀이에요. 아까 얘기했던 아주 작은 구체적으로 얘기하면 일곱 별 일곱 금촛대 일곱 머리 열 뿔 가진 짐승 음녀 일곱째 나팔, 이런 것에 대한 부분의 실상을 보고 들었냐는 겁니다.
자, 또 하나 의문. 그물에 걸려서 우리는 어디로 들어왔죠? 물가에서 그릇에, 아까 마태복음 십삼 장 사십칠 절 사십팔 절 그릇에 담겨진 거죠. 자, 그래서 우리는 예수 교회라는 곳에 담겨졌습니다. 구약의 말씀의 그물에 걸려서 예수교라는 곳에 담겨진 거예요. 자, 신약의 말씀에, 계시의 말씀에 그물, 말씀의 그물에 걸려서 담겨지는 곳이 있는데 계시록 십오 장 오 절에 보면 증거장막 성전이라고도 합니다. 그러면 다시 한번 제가 question 드린 거예요. 생각해 보세요. 나는 정말 신약이라는 그물에 걸려서 내가 정말 좋은 고기가 돼서, 못된 고기가 아니고요. 못된 고기가 어떻게 생겼는지 몰라요. 눈이 세 개인지 두 개인지 난 잘 모르겠습니다. 뭐 성경이 약 비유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러면 좋은 고기가 돼서 내가 그릇에 담겨져야 완성 맞지요? 우리 함께 완성해 가자고 이 몸이 있는 것 같습니다. 목사들 모임이. 우리 목사님들이 다 은혜로운 말씀 하시고 다 이해되고 다 알아요. 근데 저는 조금 정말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합니다. 여기 계신 모든 목사님들이 계시록 이십이 장 십팔, 십구 절에 있는 말씀처럼 재앙이 더해지지 아니하고 생명나무의 앞에 나아가고 거룩한 성 예루살렘 성에 들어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으로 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드리옵나이다. 이 모임, 이 모임을 통하여 우리들이 세상에 죽어가는 영혼들을 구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해야 하는 목자가 되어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각각의 우리 목사님들 영혼에 은총을 내려주시사 계시의 말씀으로 그 그물에 잡혀서 구약을 통달하신 것처럼 신약의 말씀도 통달하여서 하나님의 그르신 증거장막 성전에 다 들어갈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우리 모두 협력하여서 자기가 가지고 있는 재능, 말씀의 분량 함께 나눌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그러기 위해서 이 자리가 마련된 줄 압니다. 내 말씀 증거했다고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다른 목사님들 말씀할 때마다 정말 그러한가 생각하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저희들 각자의 마음속에 하나님의 말씀이 자리 잡기를 원하오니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함께 성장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감사합니다.